안녕, 다나나입니다. 오늘은 우리 엄마 소개를 해볼 거예요.
저는 다나나의 엄마 81년생 38살입니다. 안녕.
<laughs> 필수!
구독은? 좋아요는?
필수! <laughs> 안녕, 다나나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소개를 해볼 거예요. 그러면 고고! 이건 제가 언제 만들었던 이렇게 제가 제일 사랑하는 이렇게 요가 민트 슬라임. 근데 엄마 이 잘라 괴물 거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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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풀 멸치 액괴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일단 너네들은 다 들고 나서 여기다 클리어 슬라임이랑 버터 슬라임을 섞은 거예요. 색이 좀 이상해졌어요. 슬퍼요. 우와. 이야. 이야. 굳어있는 겁니다. 굳어있는 거. 굳어있는 거. 다 떼줘. 굳어있는 걸 다 떼줘. 굳어있는 걸. 아, 맞다. 아, 이것도 있었어요. 망고. 만드는 것도 하고 싶지만. <laughs> 아, 여기다 보면 안 되구나. 자, 이렇게. 너 이렇게 계속 여기다 놓는 거야? 후야! 여기 다시 보면 제가 아까 전에 올리브영 갖다 내줘서 망했어요. <laughs> 예. 어디 있게? 안녕. 이렇게 너무 안 꺼내줘요.
살짝 아까 호랑이를 만났어? 와, 힘다. 엄마 이거 서영이 언니가 보여.
자신 있게 누가 보든지 해봐.
소영이 언니가 이 영상을 보면 어떡해. 혼나겠다. 맨날 영상 찍을 때 맨날 까먹어 엄마랑 말하는 거야. 그러다가 영상 안 찍는 것처럼 느끼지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메이크로 한번. 죄송합니다. 자, 이거 다 꺼내서 쓰고요. 버터슬맨 클래식 한번 그림자가 솔솔솔솔 박쥐. 그 다음에 통통통통 딱딱딱딱딱딱. 엄마! 여기에 여기 글리세린이랑 니뇨가 있는 거예요.
아, 부드럽게 하고 싶으면 넣으라고.
아, 네, 알았습니다.
또 굳었으면 넣으라.
이게 원래 망한 건데요. 살리라고 줬나봐요. 멸치 슬라임 맡겨도 싫어. 냄새가 너무 심해. 아, 내가 거대 바풍 잘 못하는데. 일단 꺼내면 난 먼저 때려. 허영지죠. 와, 너무 계란으로 팍. 그럼 계란을 가서 어제 그럼 팍팍팍팍팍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빠 치고 바풍하는 게 내 방법이야. 헛! 아니, 이럴 리가 없는데. 헛! 헛! 아, 진짜 왜 안 되는 거지? 글리세린을 한번 넣어볼게요. 근데 글리세린 한번 넣어볼게요. 조금 버터를 내리는 것 같은 기분이야. 내가 쭉 한 다음에 빼면은 다 닦여요. 바풍이 생겨요 맨날. 버터를 더 발라보자. 이렇게 발라보면은 그렇게 느낌이. 내가 오늘 니뉴 두 개를 샀지. <laughs> 소리가 엄청나게 좋아요.
근데 짜증나. 짜증이 난다고. 아니 근데 부드럽게 하는 게 무슨 뭐가 있지? 어떻게 하는 거지? 부드럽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?
그리세는 넣는 거지.
아니 근데 부드럽게 무슨 역할을 해요?
녹잖아, 딱딱한 게.
아, 딱딱한 게 녹은데요.
왜 안 녹아? 바풍 해봐.
오, 한번 이제 바풍.
너무 맛있네.
끈적끈적해. 바풍을 잘하는데 무슨 거대 바풍은 나 진짜 너무 못한다. 오케이, 내겠어. 오늘 마지막이야. 마지막은 역시 잘 된다니까. 오, 했어. 오, 했어. 거대 바풍을 하고 싶은데 손이 아파. 이거 바닥에서 해야지 잘 되는데. 다음 영상에서 탱탱 이렇게 탱탱 궁뎅이를 만드는 것 같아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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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아주 인절미를 만드는 거야. 이렇게 만든 다음에 가운데 쭉 간 다음에 궁뎅이 똥꼬 사이를 만들고 나서 여기다가 궁뎅이를 만드는 게 뭐냐. 짠. 탱탱탱. 이게 자세히 보면은, 자, 그럼 이제 다음 액계. 자, 다음 액계는 망한 액계. 2단이네, 2단, 2단. 2단이야, 2단.
느낌 왜 이렇게 좋지? 하나 더 있는데 녹았다.
과장님
자에다가
들고 다녔어. 내 사랑.
이걸 제일 좋아했는데 이거 빠져든 건 아니겠죠.
없어.
버리고 싶지 않아.
응?
아 진짜, 아 진짜 짜증나. 왜 계속 벌려지는 거야. 자, 이렇게 쭉 이렇게 말이야. 아니, 이렇게. 우와! 됐어. 오!
예, 여보세요?
아!
안녕하세요. 화요일이세요?
옷에 묻었나? 안 묻었겠지?
촬영하느라
아, 돌리고 돌리고.
조금만 작품을 다시 들어봤어요.
빠빠빠라빠라 빠빠빠라빠라 빠바바 빠빠빠라빠빠.
여보세요? 어,
우와!
꼴이 나오길래 즉흥적으로 한 거였는데 반응이
더 걷어야 되나, 손을? 더 걷게요. 더 걷을 거야. 아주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.
노래가 계속 들어오길래
손맛, 손맛, 아주 빠른 손맛.
형이 연습실에 놔둬두고 나 사라졌을 때
1초 만에 손맛.
나 형 원망했어. 바로잡을 기회도 안 주고 사과할 기회도 안
자,
그렇게 그냥 나한테 넘겨버리고 도망친 거야.
더 걷고 이번에는
근데 사실은 나 그랬는지도 몰라.
뭐랄까,
미안해.
다음에 깨볼게요. 아, 이게 느낌 말할게, 느낌. 이게 아주 통통하고 계속 안방이 무서워.
결국 나는 죽고 yim danha 사람들 환호성을 받았잖아.
안방이 무서워.
망친 걸 얘기하지 않았어.
그다음에 이게 통통하고 바탕이 아주 잘 이렇게.
깨졌다고 무대진 게 아니라 어딘가
아, 묻을 뻔했네.
도망친 거 맞아.
그니까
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. 나도 그 노래 무대에서 불렀어.
내 몸을 둘러 스마일. 어디서 노랫소리가 나와?
빠빠빠라빠라빠. 일단 느낌은 좋은데 여기다가 놓고 이제 멸치 슬라임.
난 도망쳤어.
멸치
네가 해낸 거야. 네가 보다 더 많은 게 못 보니까. 그래서 도망쳤어.
멸치 슬라임.
사실 포기하고 싶었던 시점이었는데.
원래 색깔을 빨간 색깔이랑 파란 색깔 슬라임이었는데 섞었더니 멸치 슬라임으로 됐습니다.
미안하다.
청소부 이렇게 청소부 이렇게. 만약에 너무 느낌이 안 좋은, 너무 물같이 된 글리세린을 그냥 아예 뭐 어떻게 한 것처럼 느낌이 안 좋을 때 이걸 만지면은 일단 어쨌든 녹으면은 이걸 만지면은 바로 손이 정리됩니다.
고마워요. 너 때문 아니야. 네가 워낙 밝아서 사람이랑 친구랑
정리됩니다. 이게 폼폼한데 약간 아이클레이를 넣으니까 아이클레이 되는 느낌이 납니다. 자, 그 다음엔 요가 대망의 유행하는 그
난
너 선생님이 영상 보면 왠지는 학교 못 갈 것 같아.
뭐 잘하면 되지.
아, 그런 방법. 한번 바풍기타. 아, 역시 애기 슬라임이야. 약간 폼폼하고 질기긴 하고 손이 아파. 손이 아파서 좀 느낌은 좀 그런데,
그 얼마 전 시간 보고에서 산 겁니다.
아, 차가워.
그것밖에 없더라고요.
원래 입 대지 말라 그랬지만 난 그래도 되면 안 될 거야. 분명해. 자, 이제 액괴는 여기로. 이상한 나라의 핑크 슬라임. <laughs> 이상한 나라의 핑크 슬라임. 자, 이것도 원래 핑크 슬라임에 이상한 아래 멸치 슬라임이에요. 멸치 냄새가 나니까. 제가 원래 이거를 가을 풍경으로 만든 건데 멸치 두 마리가 있네요. 두 명이라고 해요? 두 마리라고 해야 되지?
말아.
두 마리, 두 마리.
동화는 좀 묶어야 되는 이유 아세요?
네, 그러면은 요건 일단 느낌 표현할게요. 약간 젤리 괴물이 제가 클라우드 슬라임인데 클라우드 슬라임을 여기다가 넣고 얘기는 살렸어. 근데 요거를 클라우드 슬라임 몇 장이?
그래서
우리는 이제 그렇습니다.
왜 그랬냐? 다시 읽으면
근데 여기 느낌이 젤리 괴물 같은데 이게 쭉 우리 제가 팍 봐봐요.
거라 생각. 씨는 그랬어요.
팍 떨리잖아요.
네 번씩 다시 읽었다고 합니다.
근데 요거는 젤리 괴물이라도 이 정도는 네. 안돼.
그 친구가 그랬대요.
이렇게 좀 너무 무섭지?
나오지 않을 거라는 걸 똑똑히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. 결국 끔찍한 일이 벌어질 걸 알지만 그게 어떻게든 괜찮아진다는 걸 아니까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데 다시 읽으면 모든 걸 다 알았던
대망의
책이죠.
슬라임.
얘기했어요.
네, 느낌을 표현할게요. 이게 바풍 잘 안 돼요. 약간 폼폼하고 아이클레이 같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